휴림로봇 주주 여러분, 최박사는 시원시원합니다. 10월 30일 목요일 매수가 매도가 대응 전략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최박사의 팀은 오늘 10월 29일 제 개인 소통방에 지시를 내렸습니다. 정확하게 9시 5분 6,060원대 최박사가 뭐라 그랬죠? 휴림로봇 매수를 지시했어요. 손절가 5,050원 잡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오정을 해야 돼, 이거 수정해야 됩니다. 목표가를 단기적으로 6,700원, 6,900원을 잡아보았고요. 현재 6,600원 돌파하면 지금 준비 중입니다. 그때 시간이 자 오전 9시 7분이었어요. 추가로 이렇게 오늘 자 휴림 문자 남겨주신 분에 한해서 이렇게 추가 대응시켜드렸습니다. 자, 내용은 같습니다. 방향성이 안 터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그래서 상담을 많이 받길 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냉철하게 분석하셔야 됩니다. 현재 가격부터 매수가 저는 맞다고 보고 있고요. 반드시 손절 잡아야 됩니다. 목표가 단기적으로 6,700원, 6,900원이 맞지만 중장기 8,000원까지 끌고 가는 게 저는 맞다 보고 있어요. 자, 정확하게 문자 대응까지 알려드렸어요, 오늘. 자, 그런데 나는 오늘 매수를 받지 못하신 분들은 자, 여러분이 대응 받아보셔야 됩니다. 소통방 상단의 번호로 휴림 남겨주시고 입장하세요. 자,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 첫 번째, 최박사 믿고 5,560원 잡으신 분들은 그대로 그냥 홀딩하세요. 손절가 본인 평단가 던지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 내려가면 저점 매수 5,020원부터 4,840원 잡으면 돼요. 자, 주가가 올라간다. 여기 팔면 됩니다. 6,700원, 6,900원. 근데 혹시나 진짜 안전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7,100원 돌파할 때까지는 관망하세요. 왜 그러냐면은 현재 WXY 복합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현재 개미가 많이 타 있는 상태입니다. 세력 입장에서는 물량을 뺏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WXY 삼각수렴이 나오는데 약간 변경되었습니다. 확산형일 수도 있지만 최 박사가 어제도 말씀드렸어요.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3마켓 패턴, 주가가 내려갔죠. Contraction, 응축을 합니다. 현재 위치가 응축이죠. 그런데 이제 뚫으려고 있습니다. 한 번, 두 번 지금 비비고 있죠. 이제 이 주가가 뚫었을 때에는 저 최 박사는 여기를 뚫으면 전고점 6,600원 뚫으면은 시장가 매수가 최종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게 어디까지 올라가냐? 두 가지 목표가가 있습니다. 1차는 7,040 매도 지시했고요. 정확하게 맞았죠. 오차 범위는 1% 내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추가로 올라갔을 경우 조정이 끝나면 8,000원, 8,500원이 일단 맞는 것 같고요. 전량 매도한 다음에 최 박사가 수급을 보고 판단할 겁니다. 자, 3차까지 갈지 말지 판단할 거예요. 이것은 제가 어떻게 대응시켜 드린다? 소통방과 문자를 통해 가지고 대응시켜 드릴 겁니다. 그래서 소통방 아직 입장을 못하신 분들 또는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상단의 번호 010-8113-8617로 문자로 두 글자 효림 남겨주시고 소통방 들어오시거나 아까 보신 그 문자 대응이 필요하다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라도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가 어려우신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자, 이렇게 제 거 영상 보고 계시죠? 핸드폰으로 제 거 이렇게 보고 계실 겁니다. 제목 아래에 이렇게 댓글이 있습니다. 이 댓글 한번 클릭해 보시면은 두 가지의 파란색 링크가 있습니다. KYC 블로그 SM 링크가 있는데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문의 또는 블로그 연락드립니다 라고 나옵니다. 여러분께서 문자로 두 글자 효림 남겨주시면 당일, 자 오늘이죠. 10월 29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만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 저의 생각을 리딩을 100% 무료로 자 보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문자 대응이 필요하다. 나는 직장인과 자영업자 일이 바빠서 핵심만 빠르게 알고 싶다. 휴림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분처럼 상담을 추가로 받기를 원하신 분들께서는 상담 남겨주시되 몇 주, 예를 들어서 내가 5,000주를 갖고 있습니다. 얼마 원, 가격까지 꼭 같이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어떤 분들은 의심할 수 있어요. 자, 최 박사가 정말 7,040원 매도 제시했을까? 정말 2차와 3차 목표가를 갈까? 굉장히 궁금하실 겁니다. 자, 11월 달에는 역대급 이슈가 하나 대기 중에 있어요. 자, 어떤 이슈가 대기 중이냐? 휴림 로봇은 네이버와 미국 매사추세츠 공대와 개발한 휴머노이드 로봇을 자, 공개한다는 소식과 더불어서 주가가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게 최종 공개일이 11월 달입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그러면 현재 이 삼각수렴 안에서 크게 보면은 WXY, ABC 파동에서 개미를 턴 다음에 마지막 파동 올라가는 게 이상적으로 맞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먼저 매수를 받는 겁니다. 그리고 세력이 물량을 던지기 전에 우리가 먼저 매도해야 되겠죠? 아이고야, 최 박사님 그게 가능합니까? 그게 사람 새끼입니까? 라고 할 수도 있어요. 최 박사가 지난 3월 27일 날에 방송하면서 대한민국 최초로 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11분 16초 잠깐만 볼게요. 이게 핵심입니다. 설령 주가가 추가적으로 하락해도 자, 우리가 콘크리트 매물대가 있습니다. 자, 이 매물대가 세력의 평균 단가인데 1677원입니다. 그래서 자, 1차 2000원부터 자, 1800원, 2차 라인은 여기로 잡는다면은 여러분 아주 깔끔하게 최상의 수익을 맛보실 수 있을 텐데요. 최 박사가 인증하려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만 여기 고점을 맞아서 대한민국 최초로요. 3045원이 고점이었습니다. 실제로는 제가 2960원인가 팔라고 했죠. 여기 저점을 맞은 겁니다. 여기가 1650원이 저점이었고 1677원이 저점입니다. ABC 파동에서 여기 우리 일단 매집한 거예요. 2000원부터 1800원 10%의 물량을 담아봐라. 그리고 여기 90% 담자 해가지고 완벽하게 우리는 매집한 상태에서 그 다음 추가 매수 여기 2215원 삼각수렴 끝자리 했죠. 그 다음에 우리 여기 팔아먹었습니다. 3610원 팔아먹었어요. 그리고 여기 잡았죠. ABC 파동에서 얼마였죠? 여기가 2600원부터 2300원 매수를 받아봤습니다. 여기 팔아먹었죠? 3700원. 여기 샀습니다. 또 여기가 3080원. 그 다음에 우리 최종 얼마에 팔아먹었죠? 7040원에 전량 매도했습니다. 그 상태에서 최 박사가, 전 단타를 좋아하거든요. 눈에 보이니까 여러분들 알려드리는 거예요. 우리 여기 잡았잖아요. 지금 전량 매도하고 여기에요. 여기 잡았습니다. 5560원. 여기 50% 매도하고 ABC로 내려가는 거 지금 기다리고 있거나 뚫으면 시작가 따라가려고 지금 현금을 대기 중에 있습니다. 물론 오늘 6060원이 들어가긴 했지만요. 자, 그래서 자, 아까 보시는 그 인증 내역이 궁금하신 분들 아까 틀었죠? 여기 보시면은 최 박사가 자, 인증 내역 보고 싶으시면 자, 오늘 영상 좀 짧게 찍을 거라. 자, 이거 어제 영상이죠. 제 거 어제 영상에 자, 10월 28일 4만 분이 보셨습니다. 거짓말할 수가 없어요. 이 21분 28초부터 자, 보시면 아까 그림이 똑같죠. 잠깐만요. 보시면은 자, 여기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디 인증할 거냐? 여기 진짜 맞았는가? 1,700원 고점인데 진짜 팔라고 했나? 7,040원. 여기 잡아줬는가 실제로? 여기 팔라 했을까? A, B, C 지금 맞고 있는데 여기 세 군데 빠르게 인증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분석 들어갈 건데요. 왜 이제 계속 인증을 트냐? 우리가 남녀 사이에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신뢰와 믿음이죠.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들과 저는 오늘 처음이신 분도 계실 겁니다. 최 박사를 2월 12일 날부터 따라오신 분들은 무한 신뢰하죠. 당연히. 제가 최소 50번 연속으로 지금 맞고 있습니다. 틀린 적이 없어요, 한 번도. 그래서 그 인증 내역은 어제 영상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잠깐 제가 리딩을 할 건데요. 내역을 공개할 텐데 아, 이 사람 정말 괴물이다 하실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이런 지식을 좀 배우고 싶다. 문자로 세 글자 공부방 남겨주시면 돼요. 제 기법과 노하우를 배워가세요. 최 박사는 자, 어떤 출신이냐? 자, 돈을 따면 밥을 먹고 돈을 잃으면 밥을 굶던 사람입니다. 얼마나 간절한 줄 아세요? 진짜 영어로 된 원서까지 읽으면서 제가 공부했습니다. 그게 어떤 책이었냐? 볼륨에 관한 책이었어요. 이 볼륨이 영어로 부피잖아요. 이게 거래량에 관한 겁니다. 그 다음에 글렌 릴리, 엘리어트 파동이론의 상승이론과 하락이론 뭐 이런 것들 배워요. 그 다음에 최 박사가 지난 14년, 15년간의 투자 경력을 바탕으로 정립을 한 게 제 이론입니다. 틀린 적이 없어요, 웬만하면은. 그래서 용기를 내세요. 용기를 낸 자만이 미인을 얻는다 했습니다. 제 기법과 넣어 팔아먹으려면 1억도 받을 수 있어요. 제가 유튜브 세계 내려와서 잠깐 한 1년, 2년 하고 있는데 제가 떠날 때 떠나더라도 많은 것을 베푸고 갈 테니까 잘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잠깐만 필요한 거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혹시라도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 어려우시면 제 거 영상 제목 아래에 댓글이 있다 했습니다. 그럼 파란 링크가 있다고 최박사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러분께서 자, 나는 10월 30일 소통방 입장 희망한다. 매수가 매도가 대응 리딩을 듣고 싶습니다. 휴림 로봇 남겨주시고요. 자, 문자 대응이 필요하다. 핵심만 빠르게 문자, 그리고 자, 보고서가 필요하신 분들은 보고서까지 같이 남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상담까지 같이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제 인증은 영상과 같이 갑니다. 항상 애령을 넣어요. 자, 10월 20일 16,000분 정도가 보시는 영상이 시작하자마자 2초에 최 박사가 뭐라 그랬습니까? 거두절미하고 시원시원합니다. 10월 22일 화요일 우리가 어디에 매도해야 될까? 첫 번째 2차 목표가 6,800원부터 7,490원 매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주가가 더 올라갔을 때에는 최 박사가 보기에 7,900원이 마지노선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 주가가 최소 38.2%가 폭락할 걸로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최종 4,000 목표가를 갈 것으로 보고, 혹시라도 내가 추가적으로 매수를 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이렇게만 대응하시면 되겠죠. 자, 오늘 상한가 찍었습니다. 5,980원 이상 시장가 매수를 받아보시고요. 저점 매수는 자, 5,380원부터 5,000원입니다. 자, 신규이기 때문에 반드시 단기 손절을 잡고 들어가셔야 돼요. 1차 손절 5,500원, 2차 4,400원입니다. 이 가격 매수 받아보실 분들은 여기에서 4,400원에서 손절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자, 뭐 인증하려면 한도 끝도 없거든요. 그래서 뭐 일단 그만하겠습니다. 뭐 2310원부터 인증할 수는 없잖아요. 이거 어제자 영상 20 며칠이죠? 28일자 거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최박사 소통방 어떻게 대응했냐? 원리는 같아요. 자, 제 소통방에 10월 21일 날에 휴림로봇 시장가 매수하세요. 긁으라 그랬죠? 무조건 긁어야 됩니다. 왜? 5,000원, 8,000원 가니까. 자, 8시 30분 인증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 소통방이 어떻게 대응했죠? 자, 날짜가 나와야 또 거짓말이 안 하죠? 자, 10월 21일 항상 저렇게 깔끔합니다. 이렇게 인증한 사람 없어요. 목표가 6,800원, 7,490원 잡았죠? 신규 손절 잡으라고 말씀드렸고요. 여기 일단 하실 분들 하시라고 그랬죠? 오전 8시 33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최 박사가 수급이 붙으니까 뭐라 그랬죠? 자, 25,000주가 지금 쓸어 담으려 대기 중이더라고요. 최 박사가 8시 51분에 휴림로 목표가 변경합니다 라고 해가지고, 자, 일단 여기를 잡은 거예요. 좀 더 낮췄습니다. 7,280원부터 8,000원 일단 잡겠다고 했고 수급복 5차 잡아드리겠다고 말씀드렸죠. 8시 51분이었어요. 자, 이거 1분봉으로 보면은 최 박사가 여기 폭등하기 전에 여기 잡아드린 겁니다. 따라갔죠. 그 다음에 여기 긁으라 그랬죠. 그래서 현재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찍고 내려갔잖아요. 최 박사가 손절 얼마 잡았다? 와, 나 이나 욕먹을 뻔했지. 이거 리딩 내역이 다 있거든요. 거짓말 할 수가 없어요, 이거. 자, 주가 내려가니까, 자, 보세요, 지금. 이거 HLB인데? 자, 찾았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자, 10월 21일 날에 6,100원, 6,110원까지 내려갔을 때 최박사 뭐라 그랬죠? 갭 상승한 자리 5,980원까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내려가면 손절 치려고 그랬어요. 9시 10분이었고요. 여기 저점이 얼마였냐. 와, 그냥 큰일 날 뻔했어요. 이거 손절 쳤으면 역적될 뻔했지. 10원 차이로 살았습니다. 와, 와, 와. 그래 주가가 반등에 성공하니까, 자, 어떻습니까 지금? 자, 두 배 차이가 나죠. 이러면 올라갑니다. 매도 잔량이 많아야 돼요. 반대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전고 매물 있다. 이건 허매도벽입니다. 목표 주가 7,000원 상향합니다. 말씀드렸죠. 자, 실제 얼마까지 올라갔다? 7,100원까지 올라갔고 일단 목표 주가 여기로 맞춘 겁니다. 한번 털고 왔기 때문에 그래요. 9시 41분입니다. 그리고 세력도 제 방송을 본다고 했죠. 자, 6,800원 일단 팔으라고 하니까 매도벽 보세요. 영상에 제가 이렇게 말했지만 우리는 안 당했죠. 소통방 들어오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지금 목이 좀 아프네요. 9시 45분에 야, 이놈들 독하지 독해. 이놈의 새끼들 진짜 이거 딱 여기 해가지고 여기 팔아먹으라고 다 유도하잖아요. 아, 그리고 좀 목이 좀 아프네요. 미안합니다. 최 박사가 수급을 보니까 끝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자, 얼마냐 차트를 그리면서 한 여기 정도가 마지막일 거라고 제가 생각을 했어요. 한 4,000, 한 7,040원? 더 올라가면 한 7,490원, 여기가 마지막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일단 한번 팔아먹자 라고 일단 결론이 난 겁니다.
최박사 틀리면 욕먹을 각오로 매도 지시합니다. 7,045부터 8,000원 분할매도 하겠습니다. 라고 적자마자 제 머릿속이 복잡한 겁니다. 아, 이거 지금부터 던지지 않을까, 사람들이 세력도 내 소통방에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판단이 들었어요. 나라면 과연 이 자리 과연 10% 더 먹으려고 버틸 것인가라고 생각을 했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자, 이날 구토까지 했어요. 실제로 리딩 종료했습니다. 그 전에 자, 제가 매매 욕심 안 부립니다 라고 이런 멘트가 나오죠. 제 방에요. 100% 하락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번도 하락했어요. 그래서 매도세 알려드렸고요. 9시 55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기적 같은 일이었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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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9시 55분이 고점, 자, 팔라 있잖아요. 1분 뒤에 고점 찍고 날아갔습니다. 이때부터 최 박사가 리딩했죠. 54분, 55분. 그리고 최 박사가 효림 로봇을, 잠깐 또 페인트 막 안 되네요. 효림 로봇을 문자로 몇 번 대응했습니까? 하루도 빠짐없이 여러분 대응시켜 드렸잖아요. 그렇죠? 이때가 며칠이죠? 21일, 21일자 마지막 대응 이거 보면 되겠네. 최 박사님 6,800원 찍었는데 팔아야 됩니까? 라고 하고 9시 49분에 오더라고요. 자, 이런 효림 문자 받고 싶다. 효림 문자 남겨주시고 소통방 입장 따로 남겨주세요. 보고서는 보고서, 상담은 제발 몇 주를 갖고 계신지 얼마인지 알려주셔야 상담이 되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팔아라. 전량 매도 후 관망 알려드렸습니다. 이거 틀렸으면 저 영상 찍지도 못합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이날 8,000원 만원 계속 올라갔잖아요. 저 이거 못 찍어요. 그런데 합리적인 분석을 했고 결론적으로 맞았습니다. 정확한 타점이었죠. 자, 그래서 여기 인증 끝났습니다. 최 박사가 왜 인증했냐? 첫 번째 영상 1677원 잡으신 분들 7,040원까지 수익이 391% 났습니다. 끝. 물론 최 박사가 50번 이상 적중하면서 자, 4989, 4989, 4989 이거 50번 했으면 여러분들 1000% 먹었을 겁니다. 근데 그러신 분은 많이 없더라고요. 있긴 있었습니다. 그래서 최 박사도 어디 맞았냐? 여기 고가 맞았죠? 그 다음에 주가 다 팔라 했고 기다렸습니다. 아, 횡보하구나. ABC로 빠지겠구나 하면서 여기 저점 잡아드린 겁니다. 여기 5,550원 진짠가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항상 제 영상에 답이 따라 말씀드립니다. 자, 10월 21일. 자, 원래 7초거든요. 자, 5초부터 보셔도 됩니다. 크게 상관없어요. 볼게요. 공개하겠습니다. 현재 최박사의 팀은 7,040원의 전량 매도를 지시했습니다. 현재 구간은 주가가 A, B, C 파동으로 내려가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A, B, C 파동 내려갔을 때 우린 저점 매수 잡을 수 있겠죠. 5,560원부터 4,800원까지 일단 기다리세요. 자, 이 사람 뭔가요 지금? 미래를 알고 있는 거 아닙니까? 내가 살걸 껄껄껄 어허 쯔쯔 10원 차이네요. 이날 휴림로봇 문자 대응 어땠습니까? 자, 8시 31분에 자, 효림 소통방 입장 뭐 문자 이렇게 남겨주세요. 상담 8,000원. 이 사람 또 몇 주 안 적었네. 어허 쭈쭈. 자, 매수 현재가 매수가 매수가 적혀있죠. 손절가 반이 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알려드리잖아요. 그렇죠? 자, 오전 8시 35분. 자, 반등이 여기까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미 결론이 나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 어떻게 대응했죠? 자, 10월 22일 투자 경고 지정 때문에 내려갔습니다. 물론 이때도 나스닥 여파 또 내려갔죠. 그래서 여기 매수 대기하라라고 적어드렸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투경 무시하고 올린다. 이거 까딱하다가 여러분들 고점에 몰릴 수 있기 때문에 최박사가 리딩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매수 대기를 지시를 했고요. 그다음 그때가 8시 34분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최 박사가 자, 정확하게 또 9시에, 자, 9시에 주가가 이렇게 빠질 때 6,050원대 뭐라 그랬죠? 휴림로봇 예상대로 빠지고 있고 기다리면 됩니다. 휙 말아 올립니다. 그때 가격이 5,550원이었어요. 그래서 최 박사가 뭐라 그랬습니까? 여기 차트 보여줬죠? 자, 1차 저점 구간 5,500, 자, 5,560원. 그렇죠? 자, 내려가고 있잖아요. 이렇게요. 자, 5,760원대 제가 이거 캡처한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5,500, 자, 60원이 마이너스 10%가 빠질 때입니다. 우린 두렵지 않다. 사야 된다라고 하면서 여기 보세요. 1차 매수가 잡아보겠습니다. 맞죠? 인증 끝났습니다. 그때가 9시 6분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인증한 사람이 없죠. 불가능합니다. 이거 신의 경지에 올라야지 맞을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럼 여기 맞았을까요, 이거? 자, 또 팽이 또 말 안 되네. 자, 6,580원 여기 맞았을까요? 자, 그 또 계속 인증하려니까 자, 위치도 잘 모르겠네요. 자, 10월 22일 24,300분이 보셨네요. 아이고야. 야, 뒤에 있네요. 이번에는 10분 33초. 제 영상 끝까지 보세요. 길어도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돈 벌려면 끝까지 보셔야 돼요. 현재 구간에서 비파동이 진행하는 관점이 어떻습니까? 자, 5,560원 잡으신 분들은 그대로 홀딩하세요. 그리고 여기 팔아먹을 겁니다. 6,510원부터 6,740원. 자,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뭐라고 했죠? 또 사인을 알려드릴 겁니다. 어디에? 소통방에. 어디에? 문자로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수급이 안 붙는 바람에 최 박사가 50%만 매도 지시했습니다. 자, 10월 23일 제방 맞죠? 자, 9시 1분에 얼마입니까? 6,190원대. 최 박사가 뭐라 그랬죠? 휴림로봇 잡으신 분들은 50% 매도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9시 1분이었어요. 자, 그럼 문자 대응 어떻게 했느냐? 자, 보시게 되면 답이 나와 있죠. 자, 일단 이렇게 적어드렸습니다. 8시 52분경에 우리 여기 팔라고 했죠? 수급이 안 붙더라고요. 동시호가 때. 그래서 여기 일단 매도를 지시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도표 시작가 따라가고요. 여기 간다고 말씀드렸는데 아직은 진행 중이에요. 자, 보시면 시장가 매수가 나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남겨주시면 돼요. 자, 상담은 몇 주 얼마원 깔끔합니다. 이분. 자, 고맙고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어허, 고배가 심한데요. 자, 그리고 목표가 손절까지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대응받고 싶으신 분들은 답이 나와 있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두 글자 효림이라 남겨주시고 소통방 들어오시고 문자 대응 필요하다 문자까지 같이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상담 원하시는 분은 상담 몇 주 얼마원 꼭 남겨주세요. 자, 이제 신뢰가 가십니까? 여러분들 신뢰 가세요. 자, 이런 사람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필수고요. 지금 영상 촬영 시간이 20분이 넘어가가지고 20분도 됐네요. 그래서 자, 나머지는 내일 하도록 할게요. 간단합니다. 자, 지식은 배우면 돼요. 자, 문자로 세 글자 공부법 남겨주시고 이런 지식을 좀 배우세요. 배우는 자이 승리합니다. 현재 구간은 뭐가 된다? 박스권이더라. 근데 뚫으려고 하고 있잖아요. 따라가야 됩니다. 따라가야 돼요. 그래서 나 좀 안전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돌파, 여기 돌파할 때 관망하세요. 저점 매수는 대칭만큼 내려가니까 한번 여기까지 내려갔을 때 매도 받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방향성 터지면 따라가면 돼요. 그래서 오늘자 핵심 내용 contraction 응축 단계더라. 고점이 일정하지가 않고 저점이 일정하지가 않더라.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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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 따닥 딱딱 따닥 딱. 자, 다르죠? 그래서 현재 개미를 존나게 터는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방향성이 크게 터지면 따라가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얼마에 팔아먹는다 1차적으로 자, 8,000원, 8,500원 일단 매도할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이만 끝으로 마치고요. 내일 오전 8시 소통방의 대체호수부터 다양한 종목 리딩하니까 미리 입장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이만 끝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차, 제가 깜빡했네요. 자, 구독과 좋아요 이벤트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께서 현재 지금 최박사가 현재 7,300명, 실제로 7,412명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약간의 뇌물성으로 여러분들, 자, 이 정보 하나 받아가세요. 문자로 세 글자 추천주 남겨주시면 이 정보 받아가실 수가 있는데요. 자, 얼마까지 올라갈 것 같다? 자, 바닥권 대비, 뭐죠? 페이드 말 안 듣네요. 자, 지금 사도 113% 올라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답이 나와 있죠? 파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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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세요. 그 다음에 저점과 저점 이어보죠. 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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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세요. 자, 여기는 박스권이가 대칭만 올라가면 80%, 더 올라가면 113%. 자, 이것은 PDF 파일로 여러분들 알려드릴 겁니다. 종목, 그 다음에 재무제표 어떻게 올라갈지 이 리딩을 적어놨으니까 잘 참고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이만 끝으로 마칠게요.